오!
ちゃちゃっとやろか。
어, 네, 덤비겠습니다.
Fight. Perfect. Round two. Fight.
아씨, 바닥. 아.
Round three. Fight.
얘 약간 준 같네, 준. 태그에서 준 같네.
K O. Round four. Fight.
좋다.
You win.
존나 귀엽게 생겼다, 내 캐릭. 아스카가 준 딸내미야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얘랑 또 한다. 처음에 거 자세히 같이 자세히 봐야지. 와우.
ちゃちゃっとやろか。
네.
Round one. Fight.
내가 이 대영 만들고 도제 연습하고 만다.
K O. Round two. Fight.
아씨.
K O. Round three. Fight. K O.
Yes. 얘 스네이크 맞더, 막더라.
Round four. Fight.
아, 도발했다. <laughs> 미안하다. 무시해서 미안하다. 아.
K O.
아, 도발 씨발. 도제 한 번만 성공해보고 싶은데.
Final round. Fight.
아, 씨발, 이거 왜 저거 맞는 거야? 아, 왜 이것만 써, 이 새끼. 왜 저거 이걸 못 막아, 병신같이. 와!
K O.
아, 스네이크 타임 개 좋았는데, 씨.
見かけ倒しやな。
You lose.
한 번 더 할래, 나랑? 아, 이거 맞았으면 끝냈는데. 아깝다. 좋았는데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니요, 도발제트.
Battle. Battle.
도발제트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안, 안 됐지, 아까? 될만 했던 것 같은데. 오!
ちゃちゃっとやろか。
안녕! 안녕! 니하이.
Round one. Fight.
K O. Round two. Fight.
아, 풀었는데? 아, 막았는데. 와, 개 좋았다 이거. 잘가. 어?
K O. Round three. Fight.
어, 뭐야? 계속 하고 있어, 있어 이거? 아씨.
K O.
아, 도발 쓰지 말까? 나 죽일까 이 새끼. 존나 짜증나게 하네.
Round four. Fight.
아, 너 죽었다. 나 도발 안 써. 넌 그냥 두드려 패줄게 씨. 개빡치게 하네.
K O. You win.
밑에 좀 맞는 거 좀 보여주지. 이거는 뭔가 심의에 어긋날까봐 안 나오는갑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그지?
Battle.
탱탱 good morning good morning. 너는 왜 이렇게 나한테 계속 져주려고 하는 거니? 음.
ちゃちゃっとやろか。
얼굴도 귀엽다.
Round one. Fight. Perfect.
Perfect.
Round two. Fight.
아, 왜 두 번 하냐? 막았는데.
K O. Round three. Fight.
헤헤, 이번에 안 걸렸지 임마. 내가 바본 줄 아나. 바보냐고 내가. 보고. 바보냐고 내가. 계속 똑같은 걸리게. 바보냐고. 바보냐고.
Round four. Fight.
반격하겠지? 그럴 줄 알았다 임마. 뻔하다 심리전 임마. 하 one two 벽에 꼬라박고. 마, 마, 잽, 잽, 잽. 이게 잽이다. 어, 좆됐다 씨발. 밑에서 하겠지? 밑에. 지금이니. 빵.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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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이게 도발 제트. 아, 까비.
You win.
방금 도발 제트 마지막에 봤어? 못 맞게? 최근 전적 아주. 어, 또 너냐? 뭐 여기 abusing이에요? 소롱님 abusing 중이에요 저랑? 와, 동접 이 인 존망김. 한 번 더 보자. 뭐야, 왜, 왜 니거 넘겨?
Round one.
보여주지.
Fight.
지금! 아, 잘 가라. 나 죽었다. 어, 체력 존나 조금 남았어.
Great.
와, 걔 족같다. 쟤 얼마 남은 거야 저거?
Round two. Fight.
뽀개? 머리를 뽀개? 아씨. 빵! 잘 가라.
Round three. Fight.
무릎님하고 저랑은 누가 이기냐고요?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궁금해 하시는 것만큼 비슷해서 그러지 않을까요?
와, 족같네.
Round four. Fight. K O. Final round. Fight.
아! 아, 씨, 얘한테 지다니! 이런 오비징원한테 지다니. 오, 뭐야.
あんた弱いわ。
한 번 더. 와, 이 새끼 한 번 이기고 거절하는 거! 이 개새끼 네 번 해서 네 번 다 쳐발리고 한 번 해가지고 거절하는 개새끼, 이거 리포트 안 돼요? 와! 이 쓰레기 새끼! 계속 쳐발리다가 한 번 이기고 거절하는 거.